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군 양서면 부용리에 왔습니다. 이 길을 타고 따라 들어왔고요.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돼 있는 집입니다. 집에 지금 보이죠? 예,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이 집까지 들어오는데요. 양수역에서 한 1, 2분 거리? 예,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길 입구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동네 마을로 또 들어가는 길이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여기가 토지 면적이 101.03평이고요. 건물 면적이 48.84평입니다. 이렇게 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집 입구에도 이렇게, 예, 이렇게 도로가 저 교회로 올라갈 수 있는 도로가 이렇게 나 있고요. 또 이쪽에도 이렇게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이 집의 평수가 부용리 665번지가 지목이 되고 91.35평이고요. 그리고 부용리 665-1이 있습니다. 그게 이 땅입니다. 이 도로로 나가 있는 땅인데요. 요거 역시도 지목은 대입니다. 이렇게 지목은 대인데 이 집 땅이 좀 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그게 한 9.68평이니까 약 10평 정도가, 예, 나가 있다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좀 도로가 나갔습니다. 앞에 입구부터 시작해서 한 10평 정도고요. 이렇게 다음은 경계 표시를 이렇게 해놨고요. 집이 엄청 커 보입니다. 대지가 91.35평 밖에 안 되는데, 예, 건물이 굉장히 크네요. 예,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뒤쪽에도 이렇게 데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1층 주택이요. 방 둘, 거실, 주방 및 식탁, 욕실 2개, 다용도실 있고요. 29.64평이니까 30평입니다. 거의. 그리고 사용 승인이 2006년 10월입니다. 그리고 저기 위에 2층이요. 방 둘, 욕실, 드레스룸, 복도 등이 있는데 이게 15.13평입니다. 그리고 보일러실이 1.89평, 가추가 2.18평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게 지목이 전하고 이렇게 이 집에 같이 쓰시는 것 같아요. 예, 이게 1번 물건, 2번 물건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여기 농지 여기를 찍으러 온 게 아니고 저 집을 찍으러 온 겁니다. 예, 저 집은 대지이고, 예, 101.03평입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저기 옆에 보면은 제시외 데크 3개, 제시외 가추, 제시외 태양열 판넬 등이 소재합니다. 저 위에 태양열 판넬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는 남향입니다. 도로 쪽에 있는 저쪽은요, 북동향인데 이쪽은 거실 있는 이쪽은 남향입니다. 네, 그리고 등록된 임차인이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이 집의 건물의 구조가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콘크리트 지붕 2층건입니다. 외벽은 지장벽돌 쌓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본적인 위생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태양광 설비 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집이 커 보이는데 여기 이 마당에 보면은, 예, 묘가 일부가 보인다고 되어 있는데 육안으로는 잘 못 찾겠습니다. 저 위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방향이 남향입니다. 그리고 저 도로 있는 저쪽은 또 북동향이고요. 아, 묘가 저기 보이네요. 저기, 예. 축대를 저렇게 쌓아가지고 저기 있죠. 저기 보이죠. 위에서 한번 찍어봐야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도로가 돼 있고요. 도로 폭이, 예. 야, 폭이 이게 5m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예, 북동향으로 도로 폭이 5m 정도 되어 있고요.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네, 이렇게 디딤석을 놓고요. 대문은 이렇게 들어가는 거는 북동향입니다. 그런데 거실 부분은 앞쪽은 남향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집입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마당이 이렇게 있고요. 요 경계석 표시까지는 여기 주택인 것 같아요. 이렇게. 예. 근데 이번 물건에 보면 여가 1구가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요게 이렇게 마당에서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예, 미호 1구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되어 있고, 요 이렇게까지 저기까지 저기 2번 물건이고요. 이 주택이 1번 물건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요, 주위 환경이 양수역이 저 앞에 있습니다. 저기 저 분양선인데 저쪽에 보면은 들어오는 입구에 있고요. 거기서 하면 1, 2분 거리고, 지하철 경의중앙선 북도청 양수역 근거리에 위치하고 주위는 단독주택, 그리고 농경지 자연림 등으로 형성된 농촌지대입니다. 근데 전원주택이 많습니다. 그리고 대중교통은 예, 다소 불편하죠. 예. 그리고 인접지와 대체로 등고 평탄한 사다리형 토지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그리고 토지 이용 계획은요, 도시지역, 자연 녹지지역, 집단 취락지구입니다. 예, 집 옆으로는 이렇게 산입니다. 이렇게 다. 집 측면은 이렇게 비닐하우스도 있고 공장 모양 같이 생긴 것도 있고 그러니 다 산입니다. 그리고 이 집의 도로가요, 북동초로 노폭 약 5m 내외의 포장이고, 또 여기 보시면 대지인데 요렇게 한 10평 정도는 예, 요렇게 도로로 나가 있습니다. 예, 대지인데 이 집 땅입니다. 예.
이 동네 주변에 단독주택 거래 실거래 신고된 금액들을 보면 뭐 2020년에 4억 9천, 3억 5천, 뭐 이것도 꽤 많이 예, 비싸게 이것도 산 집이고요. 이 집인데 여기도 뭐 4억 4천, 2001년, 2020년 6억 4천, 7억 4천, 뭐 평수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 예, 여기가 양수리에서 가깝다 보니까 예, 실거래 신고된 금액들이 가격이 조금 세네요. 예, 집은 여기 있습니다. 여기가 양수역 경의 중앙선이 있는데 요렇게 해서 요렇게 들어가서 요렇게 들어가는데 이 길로 가는데 자차로 1, 2분 정도의 거리이고요. 그리고 양서고등학교, 양수초등학교, 여기가 양수리 전통시장이 있는 곳입니다. 여기가 세미원이고 여기가 요 밑에 가보면 양수리 두물머리입니다. 그리고 요 왼쪽은 북한강입니다. 네, 현장은 여기고요. 양수역이 여기 있고, 예, 북한강이 있고, 여기 세미원이 있고 두물머리입니다. 요렇게 하면 남한강입니다. 이렇게 해서 나오면은 스타필드 있고 하남시청이 있고 여기가 강동구입니다.